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어, 제가 요즘 좀 일이 많이 좀 저기 몰려가지고 사실 상담 신청을 두 분이 하셨는데, 어, 제가 지금 답변은 일단은 일정 잡히는 대로 연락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너무 저기 제가 이제 늦게 끝나고 오늘도 지금 뭐야 지금 열한 시거든요. 열한 시. 그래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고 녹화를 해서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이제 늦은 시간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어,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만큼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어, 오늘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 국가기술자격 통계 연보에 나와 있는, 어, 기능사 이제 접수 인원 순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재미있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이제 나와져 있는데, 어, 어떤 자격증들이 이제 그 접수를 많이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그 좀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열 번째가요, 미용사예요. 미용사. 미용사. 이거는 메이크업이라고 적혀있네요. 메이크업. 메이크업 관련 미용사. 그 다음에 이게 응시 인원이 오만 육천사백팔십일 명이에요. 아, 접수 인원이 일 년 동안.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뭘 것 같습니까? 예? 아홉 번째가 양식 조리기능사. 양식 조리기능사. 얘 같은 경우는 접수 인원이 육만 사천이백삼십팔 명이에요. 와, 되게 많이, 많이 이제 접수를 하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여덟 번째는 미용사. 미용사인데 여기는 네일이라고 적혀있네요. 네일. 미용사가 종류가 되게 많네요. 미용사 같은 경우는 육만 사천사백오십육 명 접수 인원이 이천십팔 년도 일 년 동안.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예, 뭐 저도 일곱 번째는 딱 저기 이게 인기가 많은 자격증일 것 같긴 했었는데, 제빵기능사, 빵기능사. 응시자가 칠만 백팔십삼 명. 이게 국가기술자격통계연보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여섯 번째가 뭘 것 같아요? 야, 이거 여섯 번째, 여섯 번째도 미용사예요. 미용사. 미용사인데 얘는 피부. 우리나라 그 사람들이 피부에 대해 되게 많이 민감하죠. 피부.
메이크업도 십 위에 들어가 있고, 네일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어 제가 이건 색깔을 좀 따로 할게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전기 쪽이다 보니까는 전기기능사. 전기기능사가요 오 위입니다. 오 위. 오 위고 일 년 동안 응시 접수를 하시는, 그 접수 이천십팔 년도 일 년 동안 접수한 사람이 팔만 구천이백육십삼 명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이제 사 위. 사 위가 굴삭기 운전기능사. 굴삭기 운전기능사. 이건 제가 이제 그 공학교 고등학교 다닐 적에도 이거 사람들 많이 땄어요. 굴삭기. 그 다음에 어, 세 번째가 미용사. 미용사 일반. 이게 머리 깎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머리. 우리 미용실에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 그 다음에 어, 이 위. 오, 이 위가 지게차 운전기능사입니다. 지게차 운전기능사. 오, 야, 이게 미용사 같은 경우는 십일만 삼천팔백구 명이었었고요. 지게차 같은 경우는 십칠만이에요. 십칠만. 지게차 십칠만. 일 년 동안에 접수하는 인력, 그 접수 인원이 십칠만 명. 그 다음에 대망의 일 등이 한식 그 조리 기능사. 한식 조리 기능사는 십칠만 삼천 명. 얘는 십칠만 천 명. 이제 이천 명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얘네들은 지금 이 자격증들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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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사실 여기 뭐, 뭐 법규적으로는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니, 아니지만 한식조리사 같은 경우는 식당을 차릴 수가 있는 거죠. 지게차는 지게차 일 인 기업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미용사도 미용실을 차릴 수 있는 거고, 굴삭기도 중장비 업체를 이제 차릴 수 있는 거고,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는 전업사 같은 것들을 차릴 수 있는 거죠. 물론 법적인 건 아니지만 우리 전파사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 여기 전업사 동네 이제 물건 같은 거 팔고 이러는 거 차릴 수 있죠. 미용사 피부 우리 관리하는 관리실 차릴 수 있는 거고, 빵은 저기 뭐야 우리 파리바게뜨나 이런데 그런 걸 차릴 수가 있는 거죠. 제빵 기능사 빵을 직접 구울 수 있는 사람이니까. 미용사 뭐 이런 것들 뭐 보시면 다 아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그 이천십구 년도 국가기술자격 통계연보에 나와 있는 기능사 접수 인원 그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